안녕하세요 부베드림입니다 소개 드릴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4SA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 7월식으로 46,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주행된 정수구 차량입니다 리어 스포일러 듀엘 머플러입니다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 룸 보시겠습니다 실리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테링 리모콘과 페레시피트 주행 모드 변화 시스템과 후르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기기판입니다. 기기판상 주행거리는 46,729km입니다. 센터패시를 보시겠습니다. 내리게이션과 네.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제공되었습니다. 네. 카메라 막상 눈부입니다. 주전석입니다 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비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